왜 저렙으로 갬블하나요? 레벨 낮은 걸로 설명하는 걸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보자. 이제 신발 레벨을 낮춰서 gamble하는 이유를 알려드리면 이거를 검색 좀 할 게 있어요. 이걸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신발의 필수 옵션이 이렇게 붙는 레벨이 있어요. 근데 딱 이게 레벨이 걸치는 구간인데 레벨이 높아지면 gamble 비용이 올라요. 그 외 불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이렇게 레벨이 높으면 안 붙는 게 있어요. 마나도 52 정도에 붙으니까 제가 하는 헤비부츠 레벨에는 운 좋으면 40마나도 붙거든요. 여기 보시면 30 달리기 이동에 레벨이 높으면 30 달려 나올 기회는 있지만 레벨이 높아봐야 매직 기준에는 51레벨에 40 달리기 붙기만 하고, 즉 이거예요. 필수 옵션은 특정 레벨만 도달하면 다 나오는 게 신발이에요. 종류 따라 레벨은 다름. 그래서 보통 레벨이 up할수록 할수록 gamble 비용도 올라가잖아요. 그럼 나오는 아이템의 레벨만 최저로 맞추고 gamble을 하는 게 그 이유예요. 제 캐릭터는 49레벨로 하는데 이건 레더 글러브라는 게임 품목에 3스킬 20공속 제외 그 10에서 15, 10 민첩 등을 제외한 모든 2스킬 20공속 선호옵이 다 나와요. 최저렴이죠. 최저렴. 즉 장갑하고 신발 gamble을 겸해서 같이 하는 gamble 레벨로 전 49레벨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레벨 올라갈수록 gamble 비용이 올라가요. 그게 수문 레벨에 비례해서 gamble 비용이 올라가니까 저 레벨로 하는 게 효율이 좋은 거예요. 그리고 원하는 옵션을 이제 레벨이 오를수록 불필요한 특정 품목, 아니 그 gamble 품목에 따라 그 불필요한 옵션이 붙는 파츠가 있어요. 그게 대표적으로 장갑입니다. 장갑 gamble이 레벨이 오르면 특정 레벨 구간에 막 횟수 사용으로 막 Charged Bolt, Poison Nova 사용 같은 불필요한 접두사 옵션이 붙어요. 그리고 레어에는 옵션 붙는 개념이 전미 3호 플러스 접두 3호비 붙습니다. 최대. 이거를 아셔야 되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제가 보여드리는 게 접두사, 전미사가 있죠.
이걸 보고 레벨의 최적표를 짜는 거예요. 겜블 최적표. 겜블의 최적표를 짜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참고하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입니다. 신발을 저렙 겜블 하는 이유는 레벨이 높아봤자 exceptional이나 엘리트 등급의 신발이 나올 확률만 더더욱 올라서 겜블 비용이 여기에 그냥 추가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렙 겜블 만드시면 좋습니다.